우리도 땅이 생겼어요. 지은이 구성무. 때는 1984년 어느 봄날 나는 중학교 2학년이었다. 화장실 가서 앉아있는 순간 밖에서 복작복작 소리가 들렸다. 우리 아버지와 집터 주인 할배와 소란인 것 같았다. 나는 화장실에 갇혀서 밖으로 나가기가 어려운 상황이었다. 집터 할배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었다. 나락 티끌이 너무 많다. 이런 식으로 하면 땅에 나무 심는다. 아버지도 음성이 올라갔다. 세수로 나락 두 가마니 주는데 티끌이 얼마 있길래요? 그래 샀소 하면서. 주인 할배는 집터에 나무 심는다. 아버지는 그리 하소. 웬 터집입니까? 하면서 해마다 무리 없이 받아가시더만요. 숨죽인 채 더 들어보니 현금으로 받고 싶어 하는 거였다. 주인 할배는 두고 보자. 이놈의 자식아. 아버지는 해볼 대로 해보소. 나락을 받아서 주인 할배는 가시고 한참 동안 있어야 화장실에서 식은땀을 흘리며 나왔다. 나는 물었다. 아버지, 나락이 별로입니까? 아니다. 괜찮은데 저리 난리다. 저희 집은 가난했기에 남의 농사를 붙여서 전전하며 논주인과 반반씩 나눠먹기식이었다. 부모님은 자식들 3남 1녀를 낳아 어렵게 키우는 실정이었다.
저와 동생들도 아버지 엄마 모심고 농약 칠 때 같이 일을 해야 했었다. 보리 타작할 때는 얼굴과 등이 끄끄러워서 냇가에 가서 씻고 오고, 물고기 잡는 걸 좋아해서 여름방학 동안 냇가가 놀이터였다. 수경 쓰고 메기도 잡고 붕어도 잡고 아버지 먹은 막걸리 병에다 된장을 넣어서 피라미도 잡곤 했었다. 그 추억은 잊을 수가 없다. 집 특수일로 아버지는 그해 내내 불편해 하셨다. 그 일이 있고 몇 해가 가 1990년 1월 군입대 두 달 전 아버지께서 저에게 물었다. 군에 안 가면 안 되나? 나라의 부름이라 아버지는 어디서 듣고 와서 회사 특례하면 돈 벌면 안 되냐고 그 뜻이었다. 일부 몇 명이지 저는 해당이 아니었었다. 집 형편상 아무래도 제가 벌면 살림살이 나아지겠지요. 군입대 통지서 전보가 날아들었다. 1990년 1월 22일이었다. 벌써부터 엄마와 할머니는 눈물의 연속이었다. 입대 한 달 전 회사 후식을 냈다. 그동안 안 쓰고 모았던 저축한 돈 모두를 찾아서 보니 440만이었다. 그 돈을 아버지께 모두 전했다. 옆에서 듣던 엄마의 눈엔 눈물이 글썽글썽 훔치셨다. 저번에 빚도 갚고 돈도 많이 모았구나.
대답하셨다. 대단하다고 하셨다. 군입대 하루 전날 저는 아버지, 아버지 편리한 데 쓰십시오. 아버지는 너 쓰지? 알았다 하셨다. 군입대 하는 당일날 동네 아주머니들 세 분이나 오셔서 이거 가다가 밥 사 먹어라 성무야 봉투를 주섬주섬 주셨다. 할머니는 군에 가면 죽는가 싶어서 눈물을 훔치셨다. 엄마와 아버지, 할머니, 동네 사람들 배웅으로 버스에 몸을 실었다. 창문 사이로 밖에서 소리가 들렸다. 잘 갔다 온나? 잘하고 오거라. 저도 눈물이 났었습니다. 논산훈련소 수료 후 대구 방공포병학교 교육을 마치고 저는 멀리로 경기도 양주 자대로 가서 군생활을 하면서 일병 휴가 지나고 상병 휴가 때인가 하동집으로 내려갔을 때 아버지께서 부르셨습니다. 청마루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아버지께서 말하셨다. 저번에 돈 준 걸로 논 샀다 하셨다. 군에 간 사이 부모님 두 분이서 벌어서 보태 성과를 올리셨다. 나도 너무 좋았고 엄마 아버지도 웃음이 돌기 시작했다. 그래서 우리 집에도 우리 땅이 생겨서 남의 농사를 줄이게 되었습니다. 대한독립 만세였다. 1년 뒤 부모님 두 분이 열심히 일구어서 집터도 사게 되었답니다.
저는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저는 더욱더 열심히 저축하는 청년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